안녕하세요, 한브를라입니다. 자, 오늘은 스마트계의 레젠도, 가격도 훌륭하고 성능도 훌륭한 샤오미의 미밴드 사 삼 개월의 후기입니다. 아, 이 제품은 뭐 워낙 유명하고 가성비가 좋기로 소문이 난 제품인데요. 며칠 전에 미밴드 오가 발매했는데 저는 이 미밴드 사를 아, 좀 써왔습니다. 장점이 굉장히 많은 제품인데 한번 하나씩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장점으로는 가격이 있어요. 가격이 지금 네이버에서 삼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하시고, 알리 같은 경우에서는 이만 원대, 그리고 아마 발품을 뛰시면 더 싸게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비슷한 디자인과 성능을 갖고 있는 삼성의 갤럭시 핏, 그게 이 미밴드보다 가격이 두세 배 정도 비쌉니다. 성능 같은 거는 뭐 비슷비슷하고요. 그래서 삼만 원대에 이 정도 스마트밴드는 아, 이거밖에 없습니다. 무조건 이건데, 일단 성능이 뭐 하나 빠지지 않아요. 일단 여기 보시면 제가 걸음, 오늘 얼마나 걸었는지, 그리고 얼마나 그 거리가 되는지, 그리고 칼로리는 얼마나 소모했는지, 그리고 뭐 애플워치에서도 있, 있는 기능인데 오래 앉아 있으면 경고를 날려줍니다. 아, 일어나라고. 그리고 심박수 같은 것도 측정 가능하고요. 또 여러 가지 운동을 지원해요. 예를 들어서 뭐 달리기 하실 때나 뭐 여러 가지 기능을 지원하시는데, 저 같은 경우는 걷기를 굉장히 많이 애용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날씨, 알림. 이 알림 같은 경우는 뭐 카카오나 문자 메시지, 전화 이런 것뿐만 아니고 아이폰에 저는 미리 알림 같은 거 많이 쓰거든요. 그런 것도 충분히, 어, 알림이 잘 울리는 편입니다. 또 수면 체크 기능이 있는데, 이 수면 체크 기능이 생각보다 재밌습니다. 또 가볍기 때문에 뭐 차고 주무셔도 그렇게 큰 지장이 없는데, 얼마나 이제 기능이 정확하냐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, 여기 미핏에 가시면 이제 이렇게 수면 데이터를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어제 총 일곱 시간을 잤고, 깊은 수면은 얼마나 잤고, 얕은 수면, 그리고 몇 시에 잤고 몇 시에 일어났는지 이런 게 기억, 기록이 됩니다. 그리고 하루가 지났지만 사실 당일날 찍으면 이 빈도, 시간대별 빈도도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오른손에는 미밴드를 차고 왼손에는 애플워치를 찼는데, 애플워치에서 측정한 결과는 뭐 비슷합니다. 제가 이게 잠든 시간이고요, 일어난 시간이고, 그리고 수면 품질이 어느 정도 되냐. 근데 여기서 조금 차이가 나는 건 이 깊은 수면이 애플워치, 애플워치 같은 경우는 한 삼십 분?
근데 미밴드는 한 시간 이십이 분. 그래서 뭐 이런 서, 뭐 사소한 차이가 있긴 한데 그래도 꽤나 정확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재미로 저는 항상 측정하는 편인데, 어, 뭐 좋았습니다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한번 많이 해보시고, 그리고 다음 장점으로는 이게 배터리가 굉장히 길어요. 지금 보시면 사십팔 퍼센트가 남아있는데 제가 이거를 언제 마지막으로 충전했냐면 이것도 미밴, 미핏 어플 내에서 보실 수 있어요. 여기 프로필 가시면 이제 배터리가 얼마 남았냐 알 수 있는데, 보시면 제가 무려 십팔 일 전에 충전을 하고 안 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배터리를 평소에 충전하겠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. 너무 오래 가서 충전에 대한 부담감이 없습니다. 애플 워치 같은 경우는 제가 매일 충전하거든요. 매일 충전하지 않으면 불안한 제품인데, 이거 미밴드 같은 경우는 충전을 원래 안 하는 제품이다 싶을 정도로 배터리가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디자인, 디자인이 이게 미밴드란 이름답게 정말 그냥 밴드, 정말 자극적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무겁지도 않고 딱 좋아요. 뭐 여름에 조금 땀이 차긴 하는데 이게 애초에 재질이 땀이 차도 그렇게 큰 문제가 없는 제품이고, 이 케이스, 이 줄 같은 경우는 따로 인터넷에서 마음에 드시는 색상으로 구입하실 수 있어요. 예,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. 뭐 이 정도로 장점이 있고요. 단점은 사실 이게 충전 방식이 조금은 불편합니다. 충전을 하시려면 이 제품을 써, 쓰셔야 되는데, 이게 이 본체를 밴드에서 분리하시고 여기에 딱 끼셔야 돼요. 그래서 충전기에 연결하시면 충전이 됩니다. 뭐 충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고요. 어, 조금 충전하는 방식이 불편하죠. 근데 이거는 미밴드 파이브에서 자석식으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충분히 개선, 개선이 됐습니다. 근데 이거의 진정한 문제점은 뭐냐면 충전을 너무 안 해서 이거 있죠. 이 케이블이 어디 갔는지 모를 때가 있어요. 그럼 굉장히 난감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항상 기억하세요. 어디 뒀는지. 그리고 알림 같은 게 잘 옵니다만 이게 오기만 해요. 내가 문자를 받아도 답장이 안 돼요. 그래서 갤럭시 워치나 애플워치처럼 내가 미리 지정한 문구를 보낼 수가 없어요. 그냥 딱 메시지 확인용.
그리고 여기 가까이 보시면 이 제품은 글로벌 제품이라 한글로 나오는데 한글 가독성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습니다. 조금 글씨체가 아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. 뭔가 마음에 안 들어. 그래도 보이긴 하는데 그렇게까지 가독성이 좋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밴드라는 점, 아무리 스마트하다 해도 결국엔 밴드입니다. 스마트워치가 아니라는 점. 물론 스마트워치에 비하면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에 그 정도는 뭐 충분히 넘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생각보다 기능이 좀 다양해요. 이게 그래서 이 가격대에 이렇게 기능이 많은데 기본에 정말 충실한 제품이니까 너무 재밌고, 이게 음악 컨트롤도 되고, 그리고 여기 어플 내에 보시면 다양한 설정이 있어요. 그래서 이 화면, 밴드 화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제공되는 기본 화면이 있거든요. 이런 걸로 충분히 바꾸실 수도 있고, 그리고 여기 핸드폰 어디 있는지 모를 때 좀 소소하게나마 이걸로 하시면 이렇게 알람도 울려요. 핸드폰 내에서. 이런 것도 있고, 뭐 타이머, 그리고 알람 충분히 잘 되고, 진동감도 음, 그렇게까지 기분이 나쁘지 않을 정도의 진동감을 줍니다. 예. 그래서 여러 가지 설정, 뭐 밴드 위치, 그리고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손목에 원래 차고 이렇게 해서 딱 올리시면 원래 여기 화면이 불도 자동으로 들어오고 여러 가지 설정이 있고, 아 사실 이게 너무 싸서 미밴드 파이브도 얼마 전에 나왔는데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. 그런데 이왕이면 큰 차이가 없으니까 싼 거 사셔서 충분히 오래 쓰시는 거를 추천합니다. 어쨌든 미밴드 사였고요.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도 남겨주시고 구독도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